이게 뭐지? 몰라 나는. 근데 왜 비가 오는 거지? 눈이 와야 되는데 원래.
그러게, 오늘 원래 눈 온다 그랬었는데 비가 와버리네.
빡빡빡빡. 나 손 어떻게 하고 있게?
안에 집어넣었지.
아니, 모양.
꼬잉.
큰 어른입니다.
응. 이번에 전철 오는 거 타야 돼. 지금 몇 시냐? 이거 아닌데. 11시 43분이야. 사람 많은데?
사랑이 많아. 어떡하지?
어떡하지? 어떡하지?
3F구나, 3F. 어때요?
그래도 해야지, 어떡해. 사람이 되게 많은데? 네.
색깔이 뭔가 다 이상하지 않아? 이거 봐봐. 그지? 이상하지? 반대쪽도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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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친구가 없네. 아직 나이 때 혼자 못 닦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래서 어머님이 한 번씩 확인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. 알겠습니다.
토하면 안 된다. 토하면 안 돼, 이거. 새로운 게 생겼잖아. 이거 봐봐. 귀엽다.
창고.
아이고.
귀여워.
<laughs> 쟤네 비 피하고 있어.
비 맞기 싫어가지고 그래서.
응, 비 맞기 싫은가 봐, 쟤네도. 이렇게 털복숭이들밖에 없네. 뭐야, 이거 맛있겠다. 맛있겠다.
나도 그거 안 먹어봤어. 어때?
이거 오빠 갈면 기겁한다.
왜?
일 시킨다고.
지지지지.
응, 이 동네 저거 뭐냐? 맥도날드가 진짜 별로거든. 응. 아, 근데 후기가 좋아, 또. 응. 아, 내 빨대 찌그러졌어.
나는 불고기야. 엄마가 불고기라고 얘기하던데? 파채.
싫어해.
맛있겠다. 난 파인애플 좋아해.
못 먹어요.
메뚜기는 못 먹어요. 아무리 컹컹 대봤자 못 먹어요.
응? 아야.
달달함의 끝판왕이다 이제.
와, 혈당 스파이크.
장난 아니야.
너무 달겠는디?